어, 엄마.
우리 딸, 좋은 소식이다. 상황이 역전됐어.
무슨 소리야? 뭐가 역전돼?
앞으로 태강 무척 힘들게 됐어. 이게 다 강혁민 작품이다.
그 사람이 왜?
제니퍼 양아버지 회사 메이슨 그룹이 다른 데로 넘어갔어.
정말? 왜?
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이제 민여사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. 기댈 언덕이 무너져 버렸는데 그래도 그 영악한 아줌마가 제니퍼를 며느리로 맞아들일까?
그 정도야?
그래. 이제 제니퍼도 끈 떨어진 년이야. 혁민이 집에서 너한테 어떻게 나올지 무척 궁금한데 한번 안 가볼래?
알았어. 내가 혁민 씨 집에 한번 가볼게.